대구광역시 남구청이 앞산이란 자연관광 자원을 활용해 지역의 관광혁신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해발 육백오십구 미터의 앞산은 대구의 남쪽을 지키고 있으며 정상에 오르면 대구 시내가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연간 방문객 수만 천만 명이 넘습니다. 남구청은 앞산의 관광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앞산 해넘이 전망대 개장을 시작으로 올해 칠월 백사십 미터 길이 앞선 하늘다리를 개통했고 앞산 빨래터 공원도 개방했습니다. 하늘다리는 전망대와 내년 초 개장 예정인 앞산 도심형 캠핑장을 잇고 교량 중앙에 하트 모양의 조형물이 설치돼 있어 사랑의 오작교로도 불립니다. 도심형 캠핑장은 캠핑 공간 열여덟 개 동과 돔형 천문관으로 구성될 예정이며 반려견을 위한 놀이터도 함께 마련됩니다. 빨래터 공원엔 분수광장과 공연무대를 조성해 방문객들에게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제공하고 지하에 공영 주차장을 조성해 방문객들의 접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남구청은 자연 친환경 스포츠 클라이밍장, 짚라인, 집코스터 도입, 고산골 생태쉼터, 생태관광 모노레일 추가 등 지역 주민들의 여가기회 생태환경 공유를 위해 다양한 공간을 마련할 계획입니다.